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직 텃밭에 이제 골이 한 두 골 정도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골에 어, 이제 텃밭 작물들을 더 심어 보기 위해서 오늘은 동곡장에 가가지고 어, 모종을 더 사와가지고 심어 볼까 합니다. 어, 이번에는 와이프가 이제 골라가지고 하나하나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장에 갔다 와서 이제 다시 한번 뭘 사왔는지 확인하고 텃밭에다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거 저기 있어요.
아, 여기.
어.
그렇지, 그렇지. 잘 올라도
엄마요,
그러고
지금 된다.
된다요.
옥수수는 가, 찰옥수수 있어요.
지금 올도 된다. 예, 가시대.
예, 예. 한 줄에 천 원.
한 줄에 천 원? 찰옥수수 맞아요.
예.
찰옥수수하고 또 일반 옥수수는? 일반 옥수수도 있고.
노란 거는
노란 거, 그것도 찰옥수수지.
두 개 다 찰옥수수인데 두 개 다 맛있다.
그래.
이 저 멀리 시자가 맛있다.
근데 하나는 알록이고 색깔이. 알록, 그러니까 까만 거하고 하얀 거하고 섞이고.
이거는 집에 씹었는 거 강원도.
섞이는 거 한 줄, 안 섞이는 거 한 줄.
그래, 하나는 저 밑에
저건 안 섞이는 게 이건 섞이는 거.
우리 수박은 심었지?
수박 심었어.
상추는 안 숨어.
상추도 심었어. 상추 많이 줘가지고.
어, 요거는 우리 상추 네 가지 있다.
개똥쑥이 뭐야? <laughs> 이건 뭐지?
요 까만 고추, 천 원.
천 원이라고요?
예, 생고추 먹어, 생고추.
수세미도 있고.
까만 고추.
가지마 포쿠스?
아니, 이게 수세미는, 수세미는 이거 왜 먹는 건데요?
아직, 예. 수세미요, 기관지.
먹는 거를, 뭐, 뭐, 다리 먹는 거야?
물, 물 빼가지고 먹고 한 효소 담는 거.
수세미는 이런 거 따가지고 도라지하고 따가.
와, 천식에 좋은 거. 뭐, 감기, 감기 천식에.
나도 먹고 어른도 먹고 감기 예방.
천식에.
아, 이거 좀 씌워볼까? 수세미.
이거는 왜냐면 아니면은 수세미 있잖아요.
이거, 이거 덩굴이잖아.
중간에 덤불 이렇게 올라가는데 중간에 그거 물 그거 내려가는 거 잘라가지고 물병에 물 받아요.
눈풀 올라가면 이래 연다, 이래. 물 빼가 물.
물 좀 먹어요. 수세미 물.
아,
그 감기에 좋아요.
알뱀하고 잘라.
감기에. 도라지, 수세미.
이거 올릴 데가 어딨노, 우리?
그리고 올라가야 돼, 저거는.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야 된다.
억수로 올라가야 돼요.
옥수수 많이 올라가는데.
타고 올라가가, 열 올라가야 열지.
나무, 나무 썩는 건 아니면 달대 이런데 이런 데 올려요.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이거는 많이 올라가요.
그래. 뭐 이랑 흔들다.
그 어떤 데 보면 이렇게, 이렇게 지주 때려갖고 이래 막 천막처럼 이래 이라대.
아, 아, 그래 해주면 돼. 주렁주렁 주렁주렁.
예, 그래, 그래도 돼. 이래 뒤졌대, 이래.
그럴 데가 어디, 우리 집에 그럴 데가 없는데. 이거나 해보자, 뭐, 이거 드셔보라. 하나에 천 원이란다.
까만 것.
뭔데 이게?
까만.
까만 고추.
까만 고추.
와, 까만 고추도 있나?
생고추 먹는 거.
응, 이거 한번 해볼까?
해보자. 옥수수 이천 원.
천 원. 그나마
아,
자, 언니.
삼천 원, 사천 원.
있어요.
사천 원. 요거 들어가면 오천 원.
아줌마 그거는 귀여워. 지금은 싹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싹이 여러 개 버리고 있다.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몇 개요? 몇 개요?
팔천 원.
어, 구천 원.
예, 그게 안 없더라.
구천 원.
그래가지고 우리도 지금 그 사람한테 줘야 돼.
이거 그거 저 대추도마다 이거.
응, 대추 토마토.
노란 거. 구천 원. 그러면 만 천 원, 만 이천 원.
그래 먹으면 돼. 여보, 저거는 안 해. 노란 호박은 안 해도 돼?
내가 이빨이 이렇게
아, 노란 호박은
만 이천 원.
꼴대?
아니다.
안 해도 된다고?
아,
딱 들어갔다 희한하다 그거.
올라와야 그래도 할 수는 안 있나.
땅콩은? 뭐 할래?
땅콩은 한 줄에 천 원 여섯 피기.
하여튼 할래? 저 작년에 해가 먹, 해주니까 자 반찬 먹긴 먹대.
내 그래도 없어지.
몰라. 일단 뭐 사라 그러면.
아니, 바, 이거 땅콩 언제 캐요? 가을에 캐요?
가을에.
아니 근데 까만 까만 고추가 어느 거였노?
까만 고추, 땅 고추가 없잖아.
하나 있는 거.
땅 고추가 없잖아. 땅 고추가 없이 까만 고추만 들어갔잖아.
아, 아 고추 고추 우리 아삭이 아삭인가 뭐 했다 이거.
고추, 고추 한 개, 아삭이 두 개 넣었어.
아,
아삭이 두 개 있어.
그리고 우리가 동가를
나 두 개짜리.
예, 두 개 있더라, 두 개 있더라.
대구에서 우리 내들 살다가 요 가게를 요 아.
도마도 안 샀대.
그래가 동가
그 하여튼 이게 만 이천 원이네요. 그 여보
예.
그 전에 있잖아.
더 더 안 사나?
그 방마트로 그 맛있다 카대.
전구지 하자.
응?
우리, 우리, 우리는
그게 한 줄 천 원.
아, 안 그래도 더 맛있다 카대.
씨를 못 하니까
양으로
그래,
이래갖고 배,
양으로.
씨, 우리도 씨 안 한다.
밥이 양.
배 묻자.
그래.
나야 말로 하지.
그 뭐야 그거?
비 먹는 거 아니다. 비 먹는 기지.
그래, 배 먹자.
얼마 산다고? 얼만데요?
한 줄 천원이래.
한 줄에 천 원.
한 줄에 천 원?
한 세 줄이나 두 줄 사면 돼.
성냥 두 개 하고.
세
한 두.
박스에 수가 그때.
줄, 세 줄 하자, 세 줄.
세 줄. 어?
응, 세 줄.
성냥 두 개 하고 아줌마.
이거 비닐로에다 심으면 안 되죠?
어이, 토마토. 방울토마토.
와, 안 돼.
이거 말고.
비누리 숨지 마. 이거는 벌구로.
방울토마토 몇 개야?
아, 벌어지고로.
벌구로. 어, 벌어지고로.
비닐을 뺏겨야 돼. 그럼 판매해야 되잖아.
방울토마토 아줌마 몇 개?
<laughs>
두 개.
그래서 이거 못 매면 죽어야 되네, 진짜.
이거 이거 말고. 이거는 양배추. 알다, 여, 여 있잖아, 방울토마토. 그거 알지. 방울토마토
오, 할머니 보따리가 넘어졌어요.
아, 이게 저희가 동곡장에 가가지고 만 오천 원치 정도 사왔는 거거든요. 아, 제가 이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보시면 이게 옥수수입니다. 어, 두 가지 다 찰옥수수인데 하나는 이제 노란 옥수수고 하나는 얼룩이라고 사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추를 이제 뭐 사왔는데 이제 한 줄당 뭐 천 원씩 사왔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가지 고추라고 사왔는데 이제 까만색 고추가 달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두 개를 사봤고, 어, 이쪽은 어, 파프리카입니다. 파프리카 정말 안 되던데 뭐 묘목 모종 파시는 분들은 뭐 잘 된다고 해가지고 다시 또 사와봤는데 저희가 해봤을 땐 잘 안 되던데 빨간 것도 사오고 노란 것도 사와봤습니다. 어, 그리고 아사기 고추도 사와봤고 이제 그 다음 이거는 대추 토마토입니다. 이제 노란색인데 그것도 사와봤고 이제 깻잎도 따먹으려고 깻잎도 한 천 원치 사와봤고요. 그 다음 애호박도 사와봤고 단호박도 사와봤습니다. 이렇게 사와봤는데 이제 저 이제 아이들과 함께 이제 텃밭에 또 나가가지고 빈 골에다가 이제 채워 나가야 되겠죠. 그러면 아이들과 함께 텃밭에 나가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고추부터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종삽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어, 고추와 고추 사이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끼우시면 됩니다.
아, 요거는 붉은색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는 붉은 파프리카입니다. 파프리카가 잘 안 되던데 올해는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 부추도 이렇게 심어봅니다. 이거는 단호박입니다. 단호박. 단호박은 이제 한쪽에 안 걸리적거리는 곳에 이제 넝쿨이 계속 이렇게 펴서 앞으로 갈 거니까 끝, 끝부분에다가 심어줍니다. 옥수수는 어, 모종 한 길이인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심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어, 뭐 옥수수도 심어보고 부추도 심어보고 여기 보시다시피 가지도 있고 방울토마토도 있고, 어, 뭐 가지 고추도 심어보고, 어, 여러 가지를 많이 심어봤습니다. 어, 그런데도 아직까지 한 고랑 반이 남아있네요. 아, 아직 더 채우긴 채워야 되는데 이제 더 뭘 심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텃밭 농사는 제가 보니까, 어, 한 가지만 많이 심는 것보다는, 어, 여러 가지를 심어보고 싶은 거 여러 가지를 심어 가지고 그것도 이제 키워가는 것도 지켜보고 이제 따먹으면서 이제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텃밭 농사가 그런 재미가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